안녕하세요. 곰원장 라디오입니다. 곰원장 라디오는 학생분들께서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를 이제 골라서 답해드리는 시간인데요. 오늘의 질문은 미대입시생인데 수학 꼭 해야 하나요? 입니다. 사실 학생들보다 이제 미술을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이 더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기도 합니다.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수학 해야 하는 학생과 하지 말아야 할 학생으로 크게 구분됩니다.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미대 입시에서 수학을 꼭 해야 하는 학교의 비중은 매우 낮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2021학년도 올해 고3부터는 조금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. 자, 첫 번째로 수학을 해야 하는 학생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서울대 미대를 목표로 준비하는 학생들입니다. 2021학년도 올해부터 수학이 감점 제도로 반영되고 있으며 1에서 3등급까지는 감점이 없고요. 이제 4등급 때부터 0.4점씩 이제 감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한 국민대 비실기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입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국영탐으로만 선발을 했지만 올해부터는 수학까지 반영해서 평균 등급컷이 좀 변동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더군다나 서울대가 가군으로 들어오면서 국민대와 서울대 사이에서 고민하는 학생들도 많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국어나 영어 탐구보다 수학의 등급이 더 잘 나오는 학생들입니다. 혹시나 이과에서 예체능으로 전향을 했다거나 국영탐보다 수학이 더 잘 나오는 학생들은 국영탐 대신으로 수학을 쓸 수 있는 학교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으니 무조건 미대 준비한다고 수학을 놓지 마시고 전략적으로 잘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수학을 하지 말아야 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 대다수가 포함되긴 할 텐데요. 앞에서 말씀드린 서울대, 국민대 비실기를 포함한 몇몇 비실기 학교, 그 다음에 수학으로 대체해야 하는 학생들을 제외하고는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. 국영탐보다 수학 점수가 안 나오는 학생들, 사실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. 국영탐과 실기에 더 집중하는 것이 맞습니다. 현재 삼육대가 수학을 필수로 반영을 하고 있는데요. 삼육대 가려고 수학을 열심히 공부를 한다? 이건 아주 잘못된 계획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삼육대는 실기 80%의 반영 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학을 공부해서 그 20% 중에 아주 작은 비율인 수학을 공부를 한다는 것보다는 80%의 비중을 가지고 있는 실기에 매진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이죠. 이공계 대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수학에만 하루에 4시간에서 8시간 가까이 쓴다고 해요. 우리는 미술 계열이니 이제 실기와 필요한 과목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자고요. 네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질문과 답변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